안녕하세요. 정대식 팀장입니다. 2023년 정책 자금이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해 기업의 자금난 또는 사업 확장으로 저금리의 자금이 필요한데 담보가 부족한 대표님들께서는 끝까지 읽어주세요. 오늘은 많은 정책 자금 기관 중에 기술보증기금 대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기술보증기금은 매출액은 적으나 기업의 기술력이 좋고 담보가 부족한 기업에 적합한 정책 자금 기관입니다. 기술보증기금이란? 위 기관은 기술보증기금법에 기반하여 설립되었습니다. 기술 혁신형 기업의 기술 평가를 통하여 보증을 지원해주고 있으며 중소벤처기업부 산하의 준정부 기관입니다. 2016년 3월 법률이 개정되어 기술신용보증기금에서 기술보증기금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술보증기금은 기업의 기술력을 평가하여 보증서를 발급해주고 있습니다. 주요 업무 1. 기술보증 및 신용보증 2. 보증 연계 투자 3. 중소기업 기술 보호 4. 기술 신탁 관리 5. 기업에 대한 기술 지도 및 경영 지도 6. 신용조사 및 신용정보 종합 관리 7. 기업의 기술 평가 등. 보증 이용 절차 7단계 1. 보증 신청 2. 영업점 평가 담당자와 상담 기술 사업의 주요 내용 파악이 중점 3. 접수 및 자료 수집 기업 자료 제출 및 사업계획서 제출 4. 기술평가 및 조사 기술 개발 능력, 자금 상태, 생산 능력, 제품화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 5. 심사 및 승인 기술력, 상업 전망, 경영 능력, 신용 상태 등을 심사. 6. 보증 약정, 전자 약정 체결, 전자 서명, 보증서 발급. 7. 보증서 발급, 보증료 납부 후 채권기관에 전자보증서 발송. 기술보증기금 대출 잘 받으려면? 예전에는 1금융권에서도 신용대출 진행이 잘 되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기업의 신용등급이 높지 않다면 1금융권에서 담보 없이 자금 융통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정책자금기관에서 보증서를 발급받으면 담보 없이도 금융권에서 융통이 가능합니다. 또한 신용대출보다 금리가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중소기업 대표님들께서 받고 싶어하는 자금입니다. 기술보증기금 자금 받기 전에 꼭 체크해보세요. 1. 우리 기업의 대표가 실경영자인가? 2. 법인의 경우 실경영주가 주식의 30% 이상 보유하고 있는가? 3. 국세, 지방세 등 세금 체납이 6개월 이내 있는가? 4. 대표이사 변경이 1년이 지나지 않았는가? 5. 대표이사 신용등급이 750점 이하인가? 6. 소송 및 가압류 등의 법적 분쟁이 있는가? 7. 가수금, 가지급금이 많이 있는가? 8. 매출액 대비 차입금 초과 기업인가?
9. 기술력을 입증할 만한 증빙 서류, 특허, 연구소, 벤처 인증 등가 있는가 등의 체크를 미리 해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체크 없이 기술보증기금에 신청만 하는 것은 부결 이력만 남기는 결과가 됩니다. 한 번 부결되면 6개월 동안 재접수가 불가하며 부결 사유를 해결하지 않고 재접수했을 경우 또 부결이 될 것입니다. 부결이 빈번하게 된다면 정작 자금이 필요한 시점에 자금 융통이 안 되어 기업에 큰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우리 기업이 기술보증기금으로 진행하는 것이 맞는지, 신용보증기금, 신용보증재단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또는 소상공인진흥공단을 이용해야 하는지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기업이 기술보증기금 대출받을 수 있는지, 기술력, 사업성, 기업 등급, 대표 신용점수 등을 파악하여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부분이 자체적으로 진행이 어려울 때 전문가가 도움을 받아보세요. 저금리의 정책 자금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